포켓몬스터 게임 제작사의 해킹으로 너무 많은 정보가 유출되어 엄청난 파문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런 해킹이 가능했으며 게임프리크가 발표한 공식 입장은 무엇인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초유의 해킹 사태는 어떻게 진행되고 마무리될지 스포일러 없이 사건 뉴스와 정보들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들도 꼭 확인하세요. 현재까지 공개된 내용을 보면 게임프리크 해킹 사태는 매우 심각합니다. 현재 방영 중인 포켓몬 애니메이션의 중요 내용은 물론 제작 중 또는 제작이 취소된 극장판 애니메이션의 포스터와 줄거리, 아직 알려지지 않은 극장판 영화와 넷플릭스에서 공개 예정인 작품들까지 게임과 관련이 없는 부분까지 유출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포켓몬스터 게임과 작품에 대한 중요한 회의의 대화 내용을 적은 회의록까지 유출되었죠. 일부 회의 내용에서는 포켓몬 레전드 Z-A와 십 세대 포켓몬스터 게임에 대한 언급들도 나오고 있어 미출시 게임에 대한 스포일러를 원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반갑지 않은 정보들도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게임프리크와 포켓몬 컴퍼니, 나아가서는 닌텐도에게도 엄청난 타격을 주는 이번 사태의 책임자는 각오를 단단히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번 해킹에 의한 유출이 게임프리크 직원 한 사람에 의한 노출이며 그 직원의 실명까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내부 직원들이 이용하는 개발자 전용 사이트인데요. 현재 개발 중인 포켓몬스터 게임과 예전 게임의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른쪽 위에 이 계정 주인의 실명이 적혀있죠. 이 사람은 최근 포켓몬스터 게임들의 개발에 참여한 게임프리크의 직원인데 해커가 피싱과 같은 방법으로 이 사람의 계정을 훔쳤고 그 계정을 이용해 이 데이터들과 서버 내 다른 자료에까지 접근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부주의로 계정이 털린 것은 본인이 책임을 지는 게 맞지만 한 사람이 지어야 할 책임이 너무 클 것 같네요. 해커가 이 화면을 공유할 때 이름을 가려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번 해킹에 대한 게임프리크의 입장문은 지난 시월 십일에 작성되었는데 전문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이번 해킹은 팔월에 일어났으며 약 이천육백 건의 개인정보도 같이 유출되었다고 합니다. 게임 데이터 유출에 관한 내용은 언급이 없으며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내부에서 해결해야 할 내용은 굳이 밝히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갈 수 있는 개인정보 유출만 공식적으로 언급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안을 강화하겠다는 약속도 나와 있네요. 해커 또는 유출된 정보를 마구 퍼나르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나 법적 조치 같은 것들도 조만간 나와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이번 해킹 사태가 어떻게 마무리될 것 같으신가요?